데메트리우스는 자신의 첫 번째 집을 기억하지 못했다. 그는 세상에 잊혀진 구석에서 태어났고 이름이 생명보다 더 빨리 사라지는 시대를 살았다. 그의 인간이었던 기억은 흐릿했다. 가난과 굶주림만이 유일한 동반자였던 어린 시절의 조각난 이미지들. 그에게는 성도, 역사도 없었다. 그리고 그가 기억하는 것이 적든 많든 중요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는 언제나 자신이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약한 자들의 세계에는 더더욱. 그는 어린 시절부터 살아남는 법을 배웠다. 거리의 유령이 되었고 얼굴 없는 도둑이 되었으며 특정한 사냥감이 없는 추적자가 되었다. 하지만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본능이었다. 그는 항상 원하는 것을 찾을 줄 알았다. 그는 언제 도망쳐야 할지, 언제 기다려야 할지, 언제 공격해야 할지 알았다. 단순한 운이 아니었다. 그 이상이었다. 그를 다르게 만드는 무언가. 그리고 그 차이점이 그를 불멸자들과 처음 만나게 만들었다. 공식적인 기록에는 데메트리우스가 아문이라는 뱀파이어에게 변했다는 사실이 적혀 있었다. 그것은 사실이었다. 하지만 아문이 그를 선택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데메트리우스가 먼저 아문을 찾아냈다. 그의 마을에서 뱀파이어는 신화였다. 밤에 사냥하는 그림자들, 두려움 속에 속삭여지는 전설들. 그러나 데메트리우스는 신화를 믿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본 것을 믿었다. 자신이 추적할 수 있는 것을 믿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그는 인간이 아닌 무언가를 발견했다. 그것은 더 빠르고 더 강했으며 그의 본능이 경고를 외칠 만큼 위압적인 존재였다. 그러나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대신 그는 뒤쫓았다. 그것이야말로 그가 누구보다도 잘하는 일이었다. 그는 항상 원하는 것을 찾아냈다. 그리고 이번에 찾은 것은 그의 운명을 영원히 바꾸었다. 아문은 그를 변하게 하고 싶지 않았다. 그의 가능성을 보긴 했다. 그렇다. 그가 다르다는 것을, 심지어 인간일 때조차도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뱀파이어들은 쉽게 자신의 힘을 나누지 않았다. 데메트리우스는 거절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애원하지 않았다. 그는 간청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기다렸다. 아문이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을 때까지. 그리고 독이 그의 몸을 태운 지 사흘 밤낮이 지나 불길이 그의 인간성을 불태우고 그 자리에 더 강한 무언가를 남겼을 때 데메트리우스는 다시 태어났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진정한 능력을 발견했다. 그는 단순한 추적자가 아니었다. 그는 누구든 찾을 수 있었다. 그들이 얼마나 멀리 있든 상관없었다. 그들이 얼마나 잘 숨었든 상관없었다. 그를 스쳐간 적이 있는 존재라면 데메트리우스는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항상. 아문은 그를 자신의 집단에 두고 싶어 했다. 그러나 볼투리 가문은 그를 더 원했다.
아로는 처음 본 순간 그가 어떤 존재인지 알았다. 그는 그를 만지지 않아도 알았다. 그의 생각을 읽지 않아도 그 가치를 깨달았다. 대단하군. 아로가 그의 능력을 처음 느꼈을 때 속삭였다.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추적자, 완벽한 무기. 아무는 저항했다. 그를 숨기려 했고 볼투리 가문이 그에게 최선이 아니라고 설득하려 했다. 그러나 데메트리우스는 노예가 아니었다. 그는 누구의 것도 아니었다. 그리고 아로는 그에게 충성심 이상의 것을 제안했다. 그에게 목적을 주었다. 그렇게 그는 볼투리 경비대에 합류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다. 강요 때문도 아니었다. 그는 궁극적인 사냥꾼이 되기 위해 태어났기 때문이다. 흡혈귀 세계라는 체스판 위에 아로의 손, 도망치려는 자들을 심판하는 존재. 데메트리우스는 실패한 적이 없었다. 단 한 번도. 수세기 동안 그의 존재는 단순했다. 그는 이름을 받았다. 얼굴을 받았다. 냄새를 받았다. 그리고 그는 목표를 찾아냈다. 그는 효율적이었다. 정확했다. 치명적이었다. 그러나 어느 날 무언가가 변했다. 볼투리의 명단에 새로운 이름이 등장했다. 앨리스 컬렌. 불확실한 미래. 그리고 그의 삶에서 처음으로 데메트리우스는 새로운 감정을 느꼈다. 두려움이 아니었다. 의심도 아니었다. 그저 단순한 확신이었다. 아마도 이번만큼은 그렇게 쉽지 않을지도 모른다. 데메트리우스는 절대 실패하지 않았다. 누가 도망치려 하든 얼마나 멀리 달아나든 얼마나 잘 숨든 상관없었다. 그는 항상 그들을 찾아냈다. 그리고 아로가 앨리스 컬렌의 이름을 말했을 때 그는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않았다. 그저 또 다른 임무, 또 다른 목표. 하지만 이번에는 흔적이 사라지고 있었다. 그가 그녀의 흔적을 따라가려 할 때마다 마치 그녀가 손에 닿기도 전에 사라지는 것 같았다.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었다. 가능한 일도 아니었다. 그리고 몇 세기 만에 처음으로 데메트리우스는 승리를 확신할 수 없었다. 앨리스와 에드워드는 포크스에서 최후의 전투가 벌어지기 전에 도망쳤다. 에드워드의 흔적은 분명했다. 그의 벨라에 대한 사랑은 그의 운명과 가족에 그를 묶어두고 있었다. 그가 도망치려 해도 결국 돌아올 것이었다. 하지만 앨리스는, 앨리스는 유령이 되었다. 데메트리우스는 가능한 모든 길을 따라갔고 가장 합리적인 추적 경로를 찾으려 했다. 그러나 그녀는 어디에나 있었고 동시에 어디에도 없었다. 그제야 그는 진실을 깨달았다. 앨리스는 그가 자신을 찾아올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미래를 보았다. 그리고 그녀는 그를 피해 도망칠 방법을 찾았다. 볼투리가 전투 없이 포크스를 떠났을 때 아로는 화를 내지 않았다. 그를 비난하지도 않았다. 벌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데메트리우스는 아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았다.
가장 뛰어난 사냥꾼도 가끔은 운이 필요하단다, 데메트리우스. 아론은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는 운을 믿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실패했다. 처음으로, 처음으로 누군가가 그의 손을 벗어났다. 그는 다른 이들과 함께 볼테라로 돌아갔다. 모든 것이 변함없었다. 여전히 그는 경비대의 추적자였다. 여전히 그는 볼투리의 법을 거스르는 자들을 찾아내는 그림자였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변해버렸다. 앨리스 컬렌, 그녀는 그의 사냥에서 벗어난 유일한 존재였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볼투리가 그녀를 잊는다 해도, 뱀파이어 정치가 계속 흐른다 해도, 모든 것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간다 해도 데메트리우스는 그녀의 이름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는 알고 있었다. 어딘가에서 그녀가 여전히 자신을 비웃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언젠가 사냥꾼은 다시 사냥에 나설 것이다.